중식, 뭐 양식, 술집, 디저트 카페, 입에 들어가는 거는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진 예쁘게 세팅하고 설명 예쁘게 세팅해서 결국에 고객이 매장까지 이어질 수 있게 그런 작업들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야외 테이블과 돌판구이가 있는 곳인데 멘트가 구려요. 근데 이 장사닥터 에이아이가 추천을 해줘요. 예상 클릭률이 이렇게 높을 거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추천해주는 거 바꾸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데이터 기반으로 개발자들 여섯 명 두면서 운영하는 마케팅 대행사는 어디에도 없어요. 지금 열한 시 반인데도 오늘만 스물한 분이 요청을 해주셨는데 영업이 지금 너무 잘 돼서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함께할 사람들이 저도 필요한 거죠.
대표님은 이렇게 마케팅 대행하면서 얼마 정도 벌고 계신 거예요?
네네. 작년이 이십이억 정도 매출을 했고요. 올해는 오십팔억 정도 매출을 해서 수익은 작년보다 뭐 훨씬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외식업 마케팅 대행사 운영하고 있는 서른 살 장원준이라고 합니다.
외식업 마케팅은 어떤 거예요?
외식업 마케팅은 지금 보면 전국에 식당이 팔십삼만 개예요. 그런 식당들 매출 올리는 거 도와주고 온라인상에 또 노출될 수 있게 도움드리고 대행비를 받는 그런 일이죠.
어떻게 마케팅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마케팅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여러 플랫폼을 쓰잖아요. 네이버, 당근, 인스타, 구글 여러 가지를 쓰는데 그런 곳에다가 특정 검색을 검색했을 때 노출시키게 도와주는 거죠. 왜냐면 검색했을 때 노출이 돼야지 그 매장을 인지라도 할 수 있으니까. 요즘에는 다 컴퓨터로 찾아서 많이 가잖아요. 폰으로 찾아서 많이 가고 검색했을 때 노출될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외식업 마케팅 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외식업 마케팅 한 지는 이제 이 년 조금 넘었습니다.
잘 되시나요?
그래도 감사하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있어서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객은 몇 명 정도 있으세요?
지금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업체 수는 육백 업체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출근 준비 하시나요?
네, 이제 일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일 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나요?
제가 처음에는 이천이십 년도 스물다섯 살에 천만 원으로 배달 전문점도 창업을 했었고, 배달 전문점 창업한 다음에는 가맹사업도 한 십육 호점 정도 했었습니다. 그게 또 잘 되다 보니까 육가공 공장도 한번 창업을 해서 육가공 공장도 운영을 해봤고, 또 횟집 홀매장을 차려서 팔 개월 만에 직영 오 점 확장하고 월 매출 한 삼억 정도 나오고, 그렇게 식당들을 많이 운영을 했었어요.
음. 어, 되게 크게 하셨네요.
운이 좋게도 여러 가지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이게 제가 휴먼스토리 처음 나갔을 때, 그때는 머리도 뭐 빡빡 밀고, 그때 당시에 냉면 장사를 했었는데 냉면에 머리카락 컴플레인이 들어와서 그때 이제 속상해서 브레이크 타임 때 머리를 밀어버렸어요.
오, 왜 빡빡이로? 아,
이때 배달 매장도 했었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바다 보이는 곳에서 횟집도 운영을 하고 했었습니다.
음, 지금은 정리하신 거예요?
네, 지금은 다 정리하고 외식업 마케팅 대행사를 한 지 이제 이 년 정도 됐네요.
왜 정리하신 거예요?
외식업이라는 게 갈수록 경쟁도도 심해지고 사실 인건비나 식자재비는 계속해서 오르는데 음식 가격을 그만큼 올릴 수 없다 보니까 수익률이 점점 떨어지는 걸 느꼈어요. 근데 또 저희 나라 인구 구조상 노령화되고 있잖아요, 지금. 그분들이 은퇴하시고 하실 게 보통 자영업 시장으로 쏟아져 나오는데 그 경쟁도를 감당하는 게 쉽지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남들 다 금강 캐러 갈 때 나는 곡괭이를 좀 팔고 싶은데 뭐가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 이 마케팅은 돈 한 푼 없이도 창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장사했을 때 나름 마케팅을 잘했던 것 같다. 왜냐면 저는 음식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마케팅에 도전하게 됐죠.
후회 안 하시나요?
지금 진짜 솔직히 누가 십억 투자해준다 그래도 식당 안 할 것 같아요. 식당 너무 힘들고 지칩니다.
코로나 때도 타격이 있었나요?
저는 신기하게 코로나 때 코로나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장사가 잘 됐죠.
비결이 있나요?
배달 전문점이었으니까요.
아,
코로나 때 시간 제한, 거리두기, 인원 제한 이런 것들이 배달시켜 먹기 점점 좋았었죠. 그래서 아이러니하게 그때는 코로나 단계가 심해질수록 너무 좋았어요.
그래도 외식업 하면서 돈 많이 버셨나요?
첫 번째 이제 배달 매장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가 백육십 평 육가공 공장하면서 제가 공장 차리고 육 개월 만에 오억 정도를 날렸었고요. 그때 완전히 뭐 쫄딱 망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홀매장으로 다시 재기해서 팔 개월 만에 오호점 내고 월 매출 삼억 정도 나왔으니까 돈을 못 벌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대표님은 외식업을 해보셨으니까 마케팅을 더 잘 하시겠네요.
그쵸, 뭐 외식업을 해봤으니까 좀 더 그들의 마음을 알고 어떤 포인트에서 힘들어하고 어떤 포인트에서 지치는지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한두 개 매장을 해본 것도 아니고 가맹점까지 합치면 스물한 개의 경우의 수를 겪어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존의 마케팅 대행사들은 이렇게 식당을 운영해본 경험이 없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뭐 외식업 마케팅은 특화돼 있지 않을까라고 자신을 하고 있어요.
마케팅 대행사라고 하면은 보통 사기다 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마케팅 대행사가 매출을 높일 수가 없어요. 매출은 사장님이 높이셔야 돼요. 마케팅 대행사를 이용해서. 뭐 서울대 가려고 하면 아무리 좋은 학원 보내봤자 공부는 자기가 해야 되는 거지, 아무리 뭐 일타 강사한테 공부를 배우더라도 다 서연고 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피나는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서연고를 가는 거잖아요. 이 마케팅 대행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매장이 홍대에 있어. 근데 홍대 맛집에 일 페이지에 노출이 된다고 하더라도 매력적인 가게는 많이 갈 거고 일 페이지에 있는 매장들 중에 매력적이지 않은 매장들은 눌러도 안 볼 거라고요. 그러면 매력적으로 만들고 그렇게 유지하고 세팅하는 거는 결국에 사장님들이 당연히 노력을 하셔야죠. 근데 매출이 올라가는데 잘 되는 식당은 공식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공식 좀 알려주면 안 되나요?
그 공식은 지금 사무실 가고 있으니까 사무실에 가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오프라인보다 무조건 온라인 하는 걸 추천하시나요?
그쵸. 요즘에 뭐 경기도 안 좋고 환율도 지금 미쳤잖아요. 사실 오프라인으로 하기에는 창업비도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많이 들고 또 상권 하나 잘못 자리 잡으면 끝나잖아요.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온라인은 그에 비해서 창업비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 사실 솔직히 뭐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저는 똑같은 장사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대상이 예전에는 한 동네였으면 지금은 전국이 제 무대가 돼버렸으니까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 사실 방법만 조금 배우면. 보통 홀매장 하나 창업하는데 일억, 일억 오천은 잡아야 된다고요. 근데 그 일억 오천 회수하려면 사실 일 년 안에 회수해도 대박이죠. 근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외식업 마케팅 대행은 창업비가 없죠. 어차피 똑같이 망해도 하나는 일억 오천을 까먹는 거고 하나는 까먹는 게 없는 거죠. 도전해 볼 만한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시작한 외식업 마케팅 창업은 빵원으로 창업한 거죠. 창업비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어딜 가든 발길 닿는 곳마다 보이는 이 식당들이 전부 다 이제 예비 고객인 거죠. 사실 식당은 진짜 많잖아요. 여기도 뭐 외식업인 거고.
일거리가 끊이질 않겠네요.
그쵸? 여기가 저희 이제 사무실이고, 여기 보시면 저희 이름이 이제 장가컴퍼니입니다.
왜 장가예요?
맨 처음에 제가 배달 전문점 할 때부터 장가라는 이름을 썼었는데, 장가를 처음에 본 게 이태원 클라스에 이제 장가라는 회사가 나와요. 거기에는 박새로이를 괴롭히는 엄청 악덕 기업 장가로 나오는데 제가 장씨로서 서운한 거죠.
네. 네. 어.
그래서 선한 기업 장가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장가 컴퍼니로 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직원은 몇 명 정도 있나요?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스물여섯, 일곱 명 되실 거고 프리랜서 분들까지 합치면 칠십 명 될 겁니다.
대표님이셨네요.
예, 그쵸.
어떤 곳들 마케팅 해주시는지 보여줄 수 있나요?
네네, 여기 보시면 한식 매장들, 그 다음에 뭐 고깃집 매장들, 또 일식 해산물 매장들, 그리고 중식, 뭐 양식, 술집, 디저트 카페, 곱창집, 뭐 샤브샤브집, 족발집, 뭐 치킨집, 입에 들어가는 거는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곳들을 어떻게 마케팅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희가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온라인 마케팅이거든요. 여기가 가산이니까 가산 맛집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일단은 첫 번째 여기에 떠야 될 거잖아요. 노출시키는 거를 일단 도와드리고, 근데 이렇게 가산 맛집에 보면 지금 여덟 개가 떴어요. 여기에서 하나하나 다 눌러보는 사람은 없잖아요, 사실.
음.
그럼 여기에서 어떤 거 눌러보실래요?
리뷰 많은 거 누르는 것 같아요.
그러면 리뷰 많은 거 누르신다고 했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리뷰 많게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사진이 이상하게 돼 있으면 아무도 안 눌러볼 거란 말이에요. 사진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예쁘게 찍어드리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어느 특정 한 군데를 들어갔을 때 메뉴 가격도 한번 볼 거고, 이게 괜찮으면 리뷰에 들어가서 이게 실제로 괜찮은 매장인지 이런 것도 한번 볼 텐데, 그러면 그 손님들이 원하는 식당을 만들어 줘야겠죠.
음.
결국에 그런 리뷰 작업해드리고 또 메뉴 좀 더 매력적으로 세팅해드리고 사진 찍어드리고. 근데 이게 네이버에만 노출이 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이버, 당근마켓, 인스타그램, 구글 이런 데다가 노출시키고 사진 예쁘게 세팅하고 설명 예쁘게 세팅해서 결국에 고객이 매장까지 이어질 수 있게 그런 작업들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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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가장 유입이 잘 돼요?
네이버죠. 식당 가는데 구글에 검색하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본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저는 매장이 첫 번째로 노출이 돼야 될 거고, 각 플랫폼에 노출을 시킨 다음에는 클릭을 시켜야 되니까 예쁘게 사진이나 리뷰나 이런 것들을 아주 맛집인 것처럼 세팅을 해주고, 그 다음에 들어와서도 메뉴 세팅이나 사람들이 쓰는 리뷰나 이런 게 보는 사람들이 여기 괜찮겠다고 느낄 수 있게 세팅을 해주는 작업들을 해주신다고 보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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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진도 잘 찍어야 되지 않나요?
그쵸. 근데 저는 사실 사진을 찍을 줄 모르는데 저희가 내부적으로 스튜디오 제이지라고 해서 사진 회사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진 찍는 작가분들만 네 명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찍어 오시는 거죠.
음. 그럼 이렇게 사진을 잘 찍을 줄 모르면 지금 일을 하기 어렵나요?
사진을 찍을 줄 모르면 잘 찍는데 맡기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다 합니까?
전문가한테 맡기면 된다.
그죠? 나는 사진 찍을 줄 모르는데, 영상 편집할 줄 모르는데, 그런 거 필요 없이 잘하는 사람한테 맡기면 되는 거예요, 사실.
음.
저도 할 줄 몰라요.
뭐 대표님은 주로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업체수가 또 많잖아요. 업체수가 많다 보면 관리하기가 정신이 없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관리 사이트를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 어떤 업무를 하면 되는지 하루하루 다 정해져 있어요.
To-do list 같은.
네, 맞아요. To-do list들이 다 정해져 있고, 그러면 이 업무만 딱딱 하면 되게끔 해놨고, 아까 가산 맛집을 쳤었잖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 세 개는 광고라고 적혀 있거든요. 이거는 네이버한테 돈만 주면 네이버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올려줘요. 거기다가 다른 매장들보다 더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글씨까지 써줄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여기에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검색 광고라는 데서 세팅을 하는데 이게 너무 어려워요. 막 뭐 탭도 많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는데, 네, 여기 안에서 그냥 클릭 클릭하면 세팅이 되게끔 만들어 놨는데, 여기 웹페이지에서 네이버든 메타 광고든 당근마켓이든 세팅이나 설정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여기서 광고를 돌렸는데 광고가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면 다시 광고가 잘 될 수 있게 세팅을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을 몰라서 어려운 거거든요.
음.
여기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면 세 시에서 일곱 시에 돌아가는 광고 그룹이 지금 클릭률 영 점 육칠 퍼센트가 나왔대요. 근데 지금 멘트가 야외 테이블과 돌판구이가 있는 곳인데 멘트가 구려요. 근데 이 장사닥터 에이아이가 추천을 해줘요. 회식 장소가 아직이면 여기부터 보세요. 예상 클릭률이 이렇게 높을 거다. 바꾸기 딱 누르면 지금 여기 멘트가 바뀌었죠. 네이버에서 실제로 지금 광고가 바뀌어서 적용이 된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때까지 업체가 천오백 개를 넘게 이제 들어왔어요.
음.
그러니까 그 데이터를 전부 다 저장해 놨거든요. 그래 데이터화 시켜서 내부에 이제 개발자분들이 여섯 분이 계시기 때문에 개발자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에이아이에 학습을 시켜서 이 매장은 이 멘트로 했을 때 가장 클릭률이 높을 거다, 광고가 잘 될 거다.
음. 음.
그러면 에이아이가 추천해 주는 거 바꾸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쓰면 무조건 상위 노출 할 수 있는 거예요?
상위 노출은 원래 가능한 거예요. 클릭시키는 게 어려운 건데 어떻게 해야지 클릭을 시키는지 바꾸기 한번 클릭하면 예상 클릭률까지 해가지고 해준다는 거죠.
음.
흔히들 다른 마케팅 대행사에서는 노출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노출이 많이 된다고 그게 돈이 될까요, 사장님들한테? 그렇지는 않아요. 오프라인 상권으로 예를 들면 노출이 많은 곳이 서울역이나 뭐 홍대나 강남이나 성수나 그런 곳들이 사실은 간판갈이가 제일 많이 돼요.
네.
그러니까 제일 많이 망했다가 들어왔다가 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음.
저희가 성수를 이렇게 지나가다가 쳐다라도 봐야 되잖아요.
네. 그죠.
그래야지 의미라도 있는 건데 쳐다라도 보게 하려면 외관이 예뻐야 되잖아요.
음, 음. 눈에 띄어야 되겠네요.
그쵸. 눈에 안 띄면 성수에 있으나 마난 거예요. 있는지를 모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음.
여기에 떠 있으면 뭐예요? 매력이 없어가지고 클릭을 안 하면 그냥 돈만 쓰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노출을 보다는 어떤 사진으로 어떤 멘트를 세팅해가지고 클릭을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음.
이게 어려운 건데 저희는 데이터를 학습시켜서 얘네가 그냥 추천을 하는 거죠. 그럼 사실은 이 툴이 마케터인 거예요.
에이아이 직원이네요.
그쵸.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매장을 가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저희는 사실 매장을 가보지는 않아요. 근데 매장을 안 가보고 어떻게 그 매장을 파악하고 알 수 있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에이아이의 장단점 분석 누르면 지금 이 매장의 리뷰 구십사 개를 에이아이가 학습해서 분석한 거예요. 어, 여기에 장점은 직원분들이 친절하다는 칭찬이 자자하다. 처음 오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대해주는 건 기본이겠죠. 뭐 이런 말들이 있고, 중요한 거는 이제 단점이죠. 주문 관련 누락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는 말이 전혀 없었다는 거, 바빠서 그랬다는 식으로 얼버무렸나 봐요.
음.
여기에서 안 좋은 리뷰들을 쫙 긁어줘요.
음.
사장님들은 이거를 지금 몰라요. 바쁘기 때문에. 근데 이거 툴을 이용해서 사장님들이 자기도 모르고 있던 그런 약점들을 저희가 알려주면 엄청 좋아하시죠.
음. 음. 피드백을 대신 해주는 거네요. 데이터 기반으로.
그쵸. 데이터 기반으로 피드백을 해드리는 거죠.
대표님이 마케팅 해주신 곳들은 매출이 다 올랐나요?
아, 네, 여기 보시면 여기는 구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일억까지 천백만 원 정도 올랐고, 여기 같은 경우도 뭐 사천오백에서 오천백만 원, 여기는 오천삼백에서 팔천삼백만 원, 여기도 이천육백에서 삼천삼백, 여기도 사천백에서 오천구백, 여기도 칠천칠백에서 일억 천팔백, 여기도 사천만 원에서 오천삼백. 근데 이런 매출 오른 사례는 얼마든지 많죠. 근데 그냥 제 말을 믿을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기존에 온라인에 노출이 안 되고 있던 매장이 온라인에 노출되기 시작하고, 노출뿐만이 아니라 클릭될 수 있게 계속 수정 보완을 해준다고 하면 매출이 안 오르기도 힘든 거예요, 사실.
음, 음, 음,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매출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누적 재계약 평균을 데이터화 해놓은 건데, 평균적으로 들어오시면 칠 점 삼칠 개월은 재계약을 계속해서 하시다가 실제로는 이 년 내내 같이 하신 분들도 계시겠고, 감이 아니라 이 데이터 숫자가 이런 상품에 대해서 대변하고 증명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저희가 육백 업체 가까이 관리를 한다고 했지만 제가 관리하는, 저희 본부장님이 관리하는, 팀장님이 관리하는, 대리분들이나 사원분들이 업체분들을 관리하시는데 이분들은 장사를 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 이분들이 관리하는 업체 개수를 보면 이십 몇 개, 삼십 몇 개씩 관리를 하세요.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한 사람이 이렇게 많은 업체를 관리하면 좀 뭔가 이상하게 보이고 안 좋게 보일 수 있는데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해보세요. 만족을 못했어요. 돈을 왜 내요? 재계약을 해지하지. 근데 저희는 이렇게 하는데 재계약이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는 거는 딱 하나, 데이터 기반으로 개발자들 여섯 명 두면서 운영하는 마케팅 대행사는 어디에도 없어요. 이런 툴을 가지고 있는 마케팅 대행사도 대한민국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거는 자부예요. 이런 툴로, 데이터로, 에이아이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훨씬 빠른 시간에 단순하게 해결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성과도 굉장히 높게 나올 수가 있고요.
마케팅 대행이면 영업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영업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영업 같은 경우는 제가 사장님들을 많이 모아놨어요. 장사닥터라는 어플을 개발해서 삼만 천 명 정도 많이 모아놨고, 장사닥터라는 어플 안에서 사장님들이 애초에 많이 요청을 해주고 계세요. 지금 열한 시 반인데도 오늘만 스물한 분이 요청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마케팅 대행의 수요는 굉장히 많아요. 결국에 이분들이 먼저 상담 요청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전화해서 이 매장들이 현재 상황이 어떻고 앞으로 방향이 어떻고 우리는 어떤 프로세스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시면 보통 절반은 계약을 하세요. 이런 프로세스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영업은 어렵진 않아요.
대표님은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니까 영업은 걱정 없다고 하시는 건데 초보자들은 이런 프로세스가 없잖아요. 그럼 초보자들은 어떻게 영업을 해야 돼요?
원래 같으면 인스타그램을 본인 계정을 뭐 키워가지고 본인 얼굴을 알리든 아니면 보통 outbound라고 하죠. 무작위로 막 전화해가지고 전화 들어줄 수 있는 사람 나올 때까지 이렇게 힘들게 영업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쉽지는 않은 방법으로 가야죠.
초보자들이 그냥 도전했을 때는 진입장벽이 좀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쵸. 처음 시작하면 시스템이나 그런 거 배우지 않고 하면 시행착오는 분명히 있을 거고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 있죠.
그럼 이렇게 마케팅 대행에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님을 통해서 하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겠네요.
그쵸. 아무래도 저희 같은 경우는 영업부터 관리까지 시스템이 다 들어와 있고, 그리고 영업이 지금 너무 잘 돼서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함께 할 사람들이 저도 필요한 거죠.
이렇게 문의가 넘쳐나면 마케팅 대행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도 공유해 줄 수 있나요?
당연히 해드릴 수 있죠. 제대로 배우고 제대로 관리하실 줄만 안다면 공유를 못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왜냐면 넘쳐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뭐 영업을 어떻게 하는지, 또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이 툴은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런 것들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진짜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거 공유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 플레이스 상위 노출의 비밀, 여기에 어떻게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시켜야 되는지 다 담아놨고, 그리고 뭐 이벤트 모음, 그 다음에 뭐 정산표, 직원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뭐 후킹 문구 모음, 인플루언서 모음집, 원가 계산표, 제가 준비한 이런 것들만 보셔도 외식업 마케팅 대행사 하시는데 굉장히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제가 파일 다 무료로 받으실 수 있게 남겨놓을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다른 부업도 되게 많잖아요. 그 중에서 마케팅 대행하는 걸 추천하시나요?
그쵸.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게 그냥 일반적으로 배워서 영업도 직접 하시고 관리하는 방법만 배워서 한다고 하면 시행착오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을 텐데, 제가 이 년 동안 진짜 밤낮 없이 일하면서 그리고 개발자 여섯 명까지 고용을 하면서 영업 단계부터 관리 단계까지 시스템을 정확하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리고 눈으로 보여드렸고, 그리고 영업도 지금 넘치는 것도 보여드리고, 관리도 장사를 한 번도 안 해본 직원분들이 몇십 개나 맡는 거를 저는 이제 만들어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스템이 있는 채로는 굉장히 손쉽게 시행착오를 거의 뭐 열 배, 백 배 줄여줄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 부업이나 쇼핑몰, 뭐 쿠퍼스 이런 거 굉장히 많은데, 뭐 다른 마케팅 대행은 몰라도 저희가 하는 이 마케팅 대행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진짜 평생 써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십 년 뒤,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 식당이 없어질까요? 쿠팡은 없어질 수 있죠. 유튜브도 잘 안 될 수도 있죠. 또 새로운 게 나올 수도 있고, 식당은 안 없어져요.
절대 사라지지 않을 직업이네요.
사라지지 않는 직업이죠. 그러니까 한번 제대로만 배워놓으면 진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은 마음이 들어요.
대표님은 이렇게 마케팅 대행하면서 얼마 정도 벌고 계신 거예요?
네네. 수익 인증은 홈택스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게 확실하니까 홈택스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올해는 아직 결산이 안 끝났다 보니까 작년 자료를 보여드리면 작년이 이십이억 정도 매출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부가세만 일억 삼, 사천 정도 냈고, 작년에 작년에 남은 거는 이것도 홈택스에서 뽑은 건데 매출액 이십이억 칠천에 당기순이익 삼억 정도 벌었고, 올해는 오십팔억 정도 매출을 내서 수익은 작년보다 뭐 훨씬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잘 되셨나요?
아니요, 뭐 처음에는 엄청 힘들었죠. 저도 마케팅을 제대로 배워서 시작을 한 것도 아니었고 그냥 식당을 하다가 마케팅이 쉽고 괜찮겠다 싶어서 도전을 한 건데, 사실 그렇게 맨 땅에 헤딩했을 때 뭘 알겠습니까? 거기다가 같이 식당했던 점장들을 데리고 서울로 올라와서 했는데 할 줄 아는 거는 없고 열정밖에 없으니까 하루에 뭐 열여섯 시간, 열여덟 시간 이렇게 하면서 계란으로 바위쳐가면서 배웠죠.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 마케팅 시장이 너무 데이터 없이 그냥 감으로만 하는 거를 보고 개발자도 채용을 하고, 그때는 엄청난 투자였어요. 개발자분들이 툴들을 만들고 에이아이를 섞으면서 직원분들이 하기 편하게 되면서 업체 수가 이십 개, 삼십 개, 오십 개에서 백 개, 이백 개, 사백 개, 육백 개 이렇게 배수로 엄청나게 빨리 성장을 한 거예요. 영업 단계부터 지금 관리 단계까지 프로세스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빠른 성장과 많은 돈을 벌 수도 있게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마케팅을 잘하는 꿀팁 좀 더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조금 알려드릴게요. 마케팅의 기본이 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차에서도 외식업에서 매출 상승하는 공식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사실 외식업뿐만 아니라 제가 마케팅 대행 장사를 할 때도, 그리고 뭐 홀매장, 배달매장, 육가공 공장을 할 때도 모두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 이게 팔 단계 사다리 공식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첫 번째, 일단은 내 물건, 그게 유형의 상품이든 무형의 상품이든 팔려면 이 펜을 팔려고 해요. 맨 처음 뭐가 돼야 될까요?
홍보?
일단은 인지가 돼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 온라인, 오프라인 마케팅을 하는 거고, 오프라인 노출이 많이 되려면 그냥 월세 많이 내면 됩니다. 상권 좋은 데 가서 월세 많이 내면 되고, 온라인 마케팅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 당근, 인스타, 구글에 돈만 주면 노출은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 펜을 쿠팡에서 산다고 사무용 펜을 검색했을 때 쫘라락 뜰 거잖아요. 거기에서 하나하나 눌러보는 사람은 없어요. 결국에 사진이랑 문구에서 호기심 유발이 돼야 돼요. 호기심 유발이 안 되면 그냥 싹 지나가 버려서 노출이 의미가 없어져 버리죠. 그럼 여기서 호기심 유발이 되는지 결국에 클릭률을 체크를 해야 될 거고, 세 번째 이제 클릭했으면 몰입시켜야 돼요. 상세 페이지에서. 그래서 여기 상세 페이지 단계를 굉장히 내 매력과 강점을 그리고 사람들의 니즈가 뭔지 잘 파악해서 그게 군데군데 잘 녹아져 있어야 되고요. 여기까지 왔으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무조건 의심합니다. 이게 광고는 아닌지. 그래서 뭘 확인하죠?
리뷰?
맞아요. 리뷰를 확인해요. 근데 만약에 노출돼서 매력적이어서 클릭을 했어요. 그래서 몰입까지 해서 이게 괜찮아. 근데 리뷰를 보니까 리뷰가 세 개밖에 없네. 사람들은 무서워서 못 사요. 저랑 피디님이랑 귤 한 박스 일 킬로그램짜리를 똑같이 쿠팡에다가 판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피디님은 이거를 구천구백 원에 팔아요. 저는 배짱 장사로 만 구천구백 원에 팔아요. 근데 피디님은 가족, 친구 해가지고 리뷰를 일곱 개 쌓았어. 저는 돈 발라가지고 만 개 쌓아놓고 시작해요. 사람들은 이거 무서워서 못 사요. 똑같은 상품인데도 이게 작업인 걸 알지만 이게 뭔가 느낌에서 이미 더 달아 보이고 더 맛있어 보여요. 이거는 싼데 왜 몇 명 안 샀지? 뭔가 썩어 보이고 셔 보이고 심리적으로 이걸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이나 리뷰가 중요한 거고, 여기에서 이제 리뷰까지 통과가 됐으면 보통은 장바구니로 가죠. 장바구니에서 후보 중에서 가성비, 가심비 따져서 하나가 선택돼서 가는 건데, 결국에는 마지막 단계에서도 최종 경쟁자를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통 프로모션을 거는데 선착순입니다, 한정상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매 촉구를 하는 거죠.
심리적으로 압박을 주는 거네요.
그쵸. 지금 안 사면 없어질 것처럼 하는 거죠. 그제서야 고객은 구매하게 되고, 구매를 하고 좋으면 재구매하게 되고, 그래도 좋으면 자기들이 추천을 하러 다녀요. 그렇게 되면 끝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일 단계에서 오 단계가 저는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구매하고 재구매하고 추천하게 하는 거는 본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엄청 좋다 그래서 샀는데 썩은 거야, 실제로 사보니까. 그러면 이 단계에서 화가 나죠. 그러면 리뷰에 악플을 쓴다고요. 그럼 그 다음 사람들이 못 넘어와요. 그러니까 이게 왜 사다리 공식이냐면, 노출이 되고 그 다음에 호기심 유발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몰입이 되고, 몰입이 돼야지 리뷰를 확인하고 리뷰를 확인해야지 장바구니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구매로 올 수 있어요. 결국에 한 단계 한 단계가 잘 세팅이 돼야지 그 다음 단계로 넘어올 수 있는 거지, 노출은 되고 클릭까지는 됐는데 몰입이 안 됐다? 리뷰 확인도 안 해요. 그 다음으로 못 넘어와요. 결국에 내가 마케팅을 했는데 매출이 안 나온다는 건 이 단계에서 어느 한 군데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매출이 안 나오고 힘들고, 그렇다면 우리 매장에 아니면 내가 파는 상품에서 지금 뭐가 부족한지를 스스로 진단을 하고 문제가 있으면 그걸 개선해 나가는 게 결국에 저는 마케팅의 전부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꿀팁이네요. 날 잡고 강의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안 그래도 제가 무료 강의 하는 날이 있기 때문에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그때는 이것보다 몇 배는 더 꿀팁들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일에 만족하시나요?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식당 할 때는 하루에 열두 시간, 열네 시간 또 매장에 묶여 있어야 되고 가족들 만나러 가거나 어느 모임이나 강의를 들으러 가고 싶어도 사실 시간이 없어서 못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이 일은 어쨌거나 온라인으로 하는 일이잖아요. 공간과 시간의 제약이 없어지니까 예전에 식당 할 때에 비하면 너무 자유로워져서 그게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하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 워커홀릭이에요. 지금도 하루에 열네 시간씩은 일하는 것 같아요.
그럼 마케팅 대행 하려면 그렇게 많이 일해야 돼요?
아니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항상 생각하는 단어가 있는데 제 좌우명이기도 한데 욕심을 버리든가 욕심만큼 뛰든가 라고 스스로 많이 되뇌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욕심이 많아서 저는 한 오백억 벌고 싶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요. 그런데 뭐 이렇게 큰 욕심이 없으시면 한 달에 사백 정도면 하루에 한 네다섯 시간 정도 하면 충분히 그 금액은 어렵지 않은 금액이죠.
이런 마케팅 대행을 아무나 할 수 있나요?
결국에 그 아무나라는 게 최소한의 조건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내가 이거를 배우고 받아들이겠다는 마음은 무조건 있어야죠. 뭐 배우려고 해야지 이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이게 저도 사실은 아무나였고 그전에는 처음부터 마케터인 사람은 세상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누가 어떻게 무엇을 알려주냐에 따라서 천지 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누구보다 시행착오를 많이 겪은 사람한테 가장 최적의 최단 거리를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배우려는 마음만 있다면 누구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해야 돈을 벌 수 있나요?
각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빠르면 한 달 만에 천오백 버신 분들도 있고 늦어도 삼 개월이면 한 달에 직장인 월급 이상 버는 거는 크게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일도 있으실까요?
마케팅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 식당을 할 때도 직원들이 참 많았는데 식당을 할 때는 사실 버는 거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직원들한테 잘 챙겨주고 하고 싶어도 한계가 명확해요. 왜냐하면 인당 낼 수 있는 매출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마케팅으로 넘어오고 나서는 제가 지금 직원 세 명 외제차를 사줬거든요.
음,
저랑 오래 한 직원들이에요. 그 직원들 월급도 못해도 칠백만 원은 한 달에 벌어가고 있는데 그렇게 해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비엠더블유 한 대 사주고 벤츠도 한 대 사주고 또 제네시스도 한 대 사주고 직원들 원하는 차를 사줬는데 이거를 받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회사 대표로서 직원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이것만큼 더 뿌듯한 게 없잖아요.
음,
그래서 식당보다 훨씬 상방이 높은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갈 수 있는 장사도 그런 매력이 있지만 그 매력은 마케팅 대행이 열 배는 더 높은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도 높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의 목표는 지금 대한민국의 외식업체가 팔십삼만 개인데 제가 그 중에서 한 천오백 개는 맡아보는 게 꿈이에요.
음, 음, 확장.
병원도 맡아보고 헬스장도 맡아보고 쭉쭉 확장해서 마케팅 회사 하면 장갑 컴퍼니가 떠오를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표이자 꿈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지금 여러모로 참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환율도 많이 오르고 또 고금리에 고물가에 고임금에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 결국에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금 꺼져가고 있는 사업에 꺼져가고 있는 산업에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고, 그러면 결국에 금광이 터졌을 때 모두가 금을 캐러 갈 때 청바지 회사랑 곡괭이 회사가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 내가 또 금을 여전히 캐러 가고 있지는 않나, 그거를 생각하면서 만약에 그러고 있다면 괜찮은 아이템으로 바꿔보는 것도 진심으로 추천을 합니다.
음, 음.
저도 장사를 하다가 이쪽으로 넘어올 때 굉장히 두렵고 걱정이 많았거든요. 근데 막상 넘어와 보니까 몇십 배는 낫더라. 그래서 이런 것도 있으니까 나도 그럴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이 힘든 시기 방법은 어딘가는 있을 거니까 꼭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